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이번 방송에서는 아르헨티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해괴한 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르헨티나는 인구 이천칠백만 가운데 육십 퍼센트가 빈곤선에서 사는 나라입니다. 대외 부채도 엄청나 국가가 파산 직전입니다. 그런데 아시다시피 아르헨티나는 미국에 붙었습니다. 그 덕에 아이엠에프로부터 사십칠억 달러의 신규 대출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해괴한 것은 아르헨티나가 이 돈으로 파산을 메우고 나토 국가인 덴마크로부터 에프 십육 전투기를 구매하기로 결정했다는 점입니다. 하비에르 밀레이 대통령은 삼월에 에프 십육 전투기 스물네 대를 덴마크에서 구매한다고 발표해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총 비용은 오억 오천만 달러입니다. 덴마크 국방장관 트로엘스 룬트 폴센은 부에노스 아이레스를 방문해 아르헨티나 국방장관 루이스 페트리와 에프 십육 구매 의향서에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서명 현장에는 내각 수장 니콜라스 포세와 마크 스탠리 미국 대사가 있었습니다. 덴마크, 미국, 아르헨티나 간 국방협력을 강화해 군대를 키우고 영공방어 능력을 복원한다는 것인데 굉장히 황당한 논리입니다. 라틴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아무런 전쟁이나 국경 분쟁 기미도 없습니다. 아르헨티나처럼 가난한 나라가 에프 십육을 구매할 이유는 없습니다. 결국 아르헨티나를 나토에 끌어들여 통합하는 의도가 아니라면 설명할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나토는 우크라이나 분쟁에서 패퇴하면서 아무데로나 확장을 꾀하고 있습니다. 아시아로도 확장한다고 떠들고 있는데 라틴 아메리카도 반드시 예외일 수는 없습니다. 국민들이 먹고 살 수단이 없는데 뜬금없이 에프 십육 전투기를 나토 국가로부터 구매하기로 한 하비에르 밀레이는 그냥 미친 사람입니다. 좌파도 우파도 아닙니다. 첨언하자면 한국에서는 밀레이를 두고 우파네 뭐네 하면서 트럼프에 가져다 붙이는 평론가도 있는데 이는 그냥 엉터리 한국 신문을 읽고 대충 아는 척 떠드는 것입니다. 한국 내 평론가는 기성미디어, 유튜브를 막론하고 거의가 엉터리입니다. 공익이나 미필, 방위, 의경 출신이 아니면 절대 군사 전문가가 될 수 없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자면 덴마크는 모두 마흔세 대 에프 십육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덴마크는 이 가운데 스물네 대를 아르헨티나에 팔고 십여 대를 우크라이나에 줘버리기로 했습니다. 덴마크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모든 에프 십육을 퇴역시킵니다. 그리고 이를 미제 에프 삼십오로 채워 넣는다는 계획입니다. 결국 미국의 지정학은 군산복합체를 먹여 살리는 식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사월 중순 아르헨티나 국방장관 루이스 페트리는 노후 전투기 스물네 대에 대한 최종 구매 계약을 위해 코펜하겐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아르헨티나와 우크라이나는 에프 십육 운용 인력이나 인프라가 없는 것은 동일합니다. 아르헨티나는 에프 십육을 조종할 수 있는 파일럿이 없습니다. 일단 순차적으로 받아놓고 모든 것은 그 다음에 생각한다는 발상입니다. 아르헨티나 군도 유지 보수 비용이 많이 드는 전투기 구매를 비판하고 있습니다. 국가가 돈이 없는 마당에 불효불급한 에프 십육 전투기가 활주로에서 썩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